샬롬, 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 어디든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의 친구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의 친구 찬양할게요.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종이 아닌 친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우리의 친구 되신 주님, 주님께 찬양합니다.
부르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그 믿음, 소망, 사랑 찬양을 함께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진심을 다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심으로 믿음, 소망, 사랑을 내게 알게 하셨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심으로 믿음, 소망, 사랑을 내게 알게 하셨네. 그 믿음 세상을 다 이기고 그 소망 세상을 다스리며 그 사랑 세상을 더 품게 하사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더욱 커지며 내 사랑 더욱 더 깊어져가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심으로 믿음, 소망, 사랑을 내게 알게 하셨네. 그 믿음 세상을 다 이기고 그 소망 세상을 다스리며 그 사랑 세상을 더 품게 하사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더욱 커지며 내 사랑 더욱 더 깊어져가네.
우리 함께 다시 고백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그 믿음 세상을 다 이기고 그 소망 세상을 다스리며 그 사랑 세상에 더 품게 하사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더욱 커지며 내 사랑 더욱 더 깊어져가네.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더욱 커지며 내 사랑 더욱 더 깊어져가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1년이 넘게 지속되는 코로나 상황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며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선생님, 친구들과 예배도 다 함께 모여드리지 못하여 영상 예배와 소수의 인원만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말씀으로 명하셔서 폭풍 가운데 바다를 잠잠케 하신 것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게 말씀하셔서 빨리 사라지게 하시고 코로나 상황을 잠잠케 하셔서 세상에 평화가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교회에서 다 같이 모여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사랑해 주세요. 사람들마다 서로 미움과 다툼이 많은데 이 분열이 사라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게 해주세요. 교회에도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교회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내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전도사님을 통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어 우리 삶 가운데 작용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들을 귀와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예배를 은혜 가운데 온전히 주님께만 드리길 원합니다. 늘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가족, 그리고 멀리 있지만 떨어져 있는 친구들을 향해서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당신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우리 자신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샬롬! 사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올 한 해 소망의 복음을 굳게 잡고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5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으로 함께 말씀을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18장 35절 말씀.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진심으로 자기 형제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행하실 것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해주길 바라나요? 나의 잘못에 대해 얼른 용서해 주길 바랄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반대로 다른 사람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잘못을 했을 때는 어떨 것 같나요? 그 사람을 얼른 용서하기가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전도사님도 전도사님의 친구나 혹은 부모님에게 거짓말을 했다거나 혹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아, 친구가 얼른 화를 풀고 빨리 나를 용서해 줬으면 좋겠다. 혹은 부모님이 얼른 화를 푸시고 얼른 나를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은 있었지만 이 반대로 다른 사람이 저에게 어떤 잘못을 하면 쉽게 용서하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늘 관대하기를 바라지만 자신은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 그렇지 못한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살펴볼 성경 이야기 안에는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가 나타나 있는데요. 우리는 이 안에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베드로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와서 물었습니다. 주여, 제 형제가 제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7번만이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야 한다. 70번씩 7번이면 총 490번을 용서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와, 정말 많이 용서해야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의도는 하나님의 자녀는 이 다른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 끊임없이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비유를 통해 진정한 용서에 관한 교훈을 주십니다. 먼저 영상으로 함께 이 성경 안에 나타난 예수님의 비유를 살펴본 뒤 설교를 이어가겠습니다.
주님, 제게 상처를 주는 형제나 자매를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7번이면 되겠습니까?
7번만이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여라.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 종들과 빚을 정산하기로 한 어떤 왕과 같다.
나에게 빚진 종들을 다 불러 모아라.
이 자는 10,000달란트나 빚을 진 자입니다.
왕이시여, 저는 이 큰 빚을 다 갚지 못하겠습니다.
갚을 돈이 없다면 너와 너의 아내와 자녀, 집, 그리고 땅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나에게 갚아라.
<laughs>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조금만, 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다 갚겠습니다.
어허, 참 내 처지가 딱하구나. 좋다. 내가 너의 빚을 다 없애주겠다. 저자를 풀어주어라.
이 많은 빚을, 아이고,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다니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자네는 나에게 100데나리온을 빌려갔었지? 나에게 빌려간 돈 다 갚아라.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게. 내가 다 갚겠네.
더는 기다릴 수가 없네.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둘 것이야.
기가 막힐 노릇이군. 왕이 아시면 깜짝 놀라시겠어.
그러게 말이야. 왕께 10,000달란트나 탕감받은 자가 친구에게 100데나리온을 못 받아내서 감옥에 가두었다고? 왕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
너는 참으로 악한 종이구나. 네가 나에게 애원하기에 나는 너의 빚을 다 없애주었다. 그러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내 친구를 불쌍히 여겨야 하는 것 아니냐? 여봐라, 이자가 나에게 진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어 두어라.
너희가 형제자매를 진심으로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렇게 하실 것이다.
오늘 성경 이야기에선 주인에게 큰 빚을 면제받은 사람이 정작 자기 자신에게 적은 빚을 진 사람을 괴롭혔던 예수님의 비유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비유에서 큰 빚을 면제받은 사람은 1만 달란트를 빚진 자였습니다. 이 1만 달란트는 한 사람이 평생을 일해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하게 큰 금액이에요. 그런데 27절에 주인이 그 종을 불쌍히 여겨 그를 놓아주고 1만 달란트나 되는 큰 빚을 없애주었다는 거예요. 와, 그런데 이게 웬걸? 28절에 보면 그렇게 큰 빚을 면제받은 종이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찾아내 이 동료의 멱살을 잡으며 빚진 돈을 갚아라! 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이죠. 100데나리온은 한 사람이 약 20주 동안 열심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었어요. 분명 적지 않은 돈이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종이 이전에 자신이 주인에게 1만 달란트라는 이 큰 빚을 면제받았다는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은 정작 자신에게 빚을 진 이 동료에게는 매정하게 100데나리온의 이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 큰 빚을 없애주었던 주인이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종에게 32절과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악한 종아, 네가 나에게 애원하기에 내가 네 빚을 모두 없애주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겼어야 하지 않았느냐? 이 주인은 종을 불쌍히 여겨 큰 빚을 없애주었는데 정작 이 종은 자신의 빚을 갚지 않았던 다른 동료 종에게는 매정했던 모습을 알고 주인은 화가 난 것이죠. 화가 난 이 주인은 그 종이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둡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비유가 끝이 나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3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진심으로 자기 형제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행하실 것이다. 자, 그럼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일까요? 1만 달란트의 빚을 면제받은 이 종의 모습은 하나님께 어마어마하게 큰 용서를 받은 우리의 모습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축복의 자녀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큰 빚을 면제받은 종이 이 다른 동료에게 빌려준 100데나리온의 빚을 받아내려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는 용서를 실천하기 어려워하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우리의 마음에 새기길 바라는 것은 우리가 용서를 실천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자, 우리 친구들은 지금 이 그림을 본 적이 있나요? 이 화면에 나오는 그림은 최후의 만찬입니다. 이 그림은 유명 화가였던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그리는 과정에서 동료 화가와 큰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너무나도 화가 난 이 다빈치는 동료의 얼굴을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의 얼굴을 그려 복수를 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동료의 얼굴을 가룟 유다의 얼굴을 그리고 난 다음 이 예수님의 얼굴을 그리려고 하는데 아무리 애써도 얼굴이 잘 그려지지 않았다고 해요. 그때 다빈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자신을 용서하셨다는 사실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다빈치는 하나님의 용서를 마음에 깊이 새긴 뒤 동료와 화해를 했고 가룟 유다의 얼굴을 이렇게 지우고 다시 그리기 시작해서 예수님의 얼굴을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다빈치와 같이 우리의 마음에 이 하나님의 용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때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빈치가 용서를 실천함으로 작품을 완성시켜 그 작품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축복의 통로가 됐던 것처럼 우리의 용서의 실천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번 한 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용서를 선물해 주신 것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새기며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실천해보는 한 주가 되길 바래요. 이 예를 들어 부모님이나 혹은 이 선생님의 말씀에 상처를 받았던 일이 있다면 먼저 용기를 내어 이 작은 선물을 주는 것도 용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또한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보는 것도 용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런 용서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용서를 위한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반드시 그 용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에 순종하여 용서를 실천할 때 친구들을 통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져가고 있음을 명심하길 바래요. 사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 오늘은 주인에게 큰 빚을 면제받았던 종의 비유를 통해 용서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용서를 선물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주변 사람들에게 용서를 실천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선 종이 주인에게 큰 빚을 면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자신이 빌려준 빚에 대해서는 매정했던 이 예수님의 비유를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크신 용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우리 자신은 다른 사람에게 매정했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이웃을 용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 우리가 우리의 이웃에게 용서를 실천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